류여해 전 최고위원은 자유한국당에서 제명된 이후 첫 공식 행보로 어제 토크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유 전 최고위원의 친구죠. 글쎄요, 친구라고 할 수 있을까요? 라이언 인형도 함께 무대에 올라 또 눈길을 끌었습니다.
인형 들고 다니니까 그렇게 유치하세요? 제가 만들려고 했던 정치는요, 재미있는 정치였어요. 국회의원들이 정말 이렇게 가서 의전받고 으흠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인형이랑 딱 이렇게 있으면서요, 너가 국민을 더 사랑할 것 같니? 내가 더 사랑할 것 같니? 그러면 인형이 내가 더 국민을 사랑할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아니야, 내가 얼마나 우리 주민들을 사랑하는데, 이러면서 저는 대화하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는 그것이 진정한 국민에게 다가가는 전 정치인이라고 생각했었어요.
자, 이유종 기자.
예.
어제 토크 콘서트가 열렸는데 제명의 영향이었는지 생각보다 흥행을 하지 못했고 흥행 실패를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요. 누구누구 참석했습니까?
네, 어제 책 출판회를 겸해서 토크 콘서트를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열었습니다.
네.
한 450석 되는 곳인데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네.
눈에 띄는 사람 정도로 보면요. 신동욱 공화당 총재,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매부죠. 그리고 정준길 한국당 광진구을 당협위원장, 그리고 라이언 인형 이렇게 참석했습니다.
네, 라이언 인형도 참석자로 포함을 시켰군요. 자, 그런데 이날 취재진들은요, 이 토크 콘서트 류여해 전 최고위원의 인형 퍼포먼스를 보기 위해서 왔다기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홍준표 대표에 대한 추가 폭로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해서 취재진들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폭로 대신 일단 비난 정도 수준에 머물렀다고요? 어땠습니까, 소준숙 국장?
어제 뭐 특별히 나온 얘기는 없었어요.
네. 네.
폭로. 근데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뭐 여자에 관련된 얘기도 폭로를 하고 뭐 있으면 다 내놓겠다는 얘기를 했는데 어제 본인으로서는 이제 제명되고 나서 첫 공식 행사, 나름대로 큰 행사라고 했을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정준길 당협위원장도 오고 라이언도 초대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폭로가 없었다는 건 그러면 그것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 게 아닐까라는 그런 현측도 가능하죠.
네.
물론 그런 얘기는 해요. 폭탄을 터트려야 할지 아침에도 갈등했다. 그러나 다 터트리게 되면 보수우파가 무너질 것 같아 가슴을 꽉 부여잡고 참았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류여해 최고위원의 말에 따르면 본인 말입니다.
네. 네.
자기 본인이 5년 뒤에 5년 동안 자유한국당을 돌아오지 못한 걸 제명됐지만 5년 후에는 자유한국당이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네.
그리고 홍준표 때문에 어떻게든지 홍준표 대표도 끌어내리겠다는 마음먹은 사람이 보수파가 무너질 게 두려워서 홍준표 대표에 대한 추가 폭로 안 한다?
네.
납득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아마 뭐 말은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떤 물적 증거들이 없기 때문에 폭로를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한 말씀을 더 드리면요.
네. 네.
아까 라이언 뭐 인형 이렇게 해서 라이언 뭐 하지 않습니까?
네.
유 전 최고위원이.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는 유권자들한테 소통을 하고 다가가는 정치를 하고 싶다. 좀 쉬운 정치를 하고 싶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뭐 그것도 좋은데 기본은요.
네.
내용이 차 있어야 됩니다.
네.
내용이 차 있고 본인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일관되고 내용이 있고 본인이 지향하는 정치의 지향점이 명확한 상태에서 그걸 유권자들한테 잘 전달하는 것, 친근하게 전달하는 게 그게 진정한 정치인 거지 본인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뭔지 아무도 모르는데 라이언 만들고 친근하게 한다고 그게 뭐 재밌고 가벼운 쉬운 정치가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이 한편 류여해 전 최고위원 옆에는요, 영상 속에 보면 항상 함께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정준길 당협위원장인데요. 징계까지 함께 받았습니다. 류여해 전 최고위원을 바로 옆에서 보호하고 지지하고 있는 이유, 뉴스탑10 팀이 궁금해서 오늘 전화로 물어봤습니다.
젊고 전문가고 참신하고 예쁘고 우아하고 그런데 예쁜데 예쁜척하지 않고 친근감 가고 사람들한테 과거의 보수주의자들은 사람은 성실해 보이지만 재미가 없으니까 얘기하기가 싫은데 대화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 사람. 다른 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당의 미래가 걱정돼요. 그러니까는 유최고 정도 되는 요 정도를 포용하지 못하는 정당, 과연 미래가 있는지 좀 걱정이죠, 솔직히 말씀.
자, 예쁜데 예쁜척하지 않아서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적 호위무사 역할을 지금 하고 나선 것 같은데, 이재명 차장.
예. 뭐라고 말씀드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정준길 전 위원장이 얘기한 것 중에 하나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보수가 어디까지 얼마나 포용할 것이냐, 이건 뭐 숙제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쨌든 탄핵이라는 헌정사상 유례없는 어떤 사태를 겪으면서 사실 보수진영 전체가 어떻게 보면 괴멸 위기에 놓였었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에서 반대급부로 류여해 위원장이 최고위원까지 올라가고 분명 근데 최고위원이라는 건 당원도 선택을 받은 거기 때문에 뭐 그것을 뭐 옳다 그러다 말할 수가 없는 거죠.
네.
당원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
그런 선택을 홍준표 대표가 바로 이제 제명이라는 극한 조치로 밀어내고 이런 거에 대해서 과연 옳으냐 그러냐 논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까에도 얘기했지만 과연 지금 류여해 전 최고위원이 하고 있는 정치가 국민이 원하는 재밌는 정치냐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 거죠.
네.
아까 이제 뭐 내용이 없다 이런 얘기도 했지만 그런 걸 떠나서 어쨌든 국민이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게 재밌는 정치지 이념과 대화하는 게 재밌는 정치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류여해 최고위원이 지금 만약에 보수주의에 대한 고민이 있다 그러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지금 홍준표 대표의 자유한국당과 어떤 가치를 놓고 논쟁할 것인지 그런 고민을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정준길 위원장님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류여해 최고위원이 뭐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예쁘고 예쁜데 예쁜척하지 않고 이런 게 어떤 정치인에 대한 선호를 가져갈 수는 없는 거죠. 과연 그럼 류여해 최고위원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어떤 가치를 가지고 지금 한국당과 논쟁할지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이 정준길 당협위원장은 앞으로도 계속 류여해 전 최고위원과 정치 행보를 같이 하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도 던져봤습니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가 좀 워낙 뭐 예상치도 않았던 일들이 벌어져 갖고 출판 기념회를 좀 망쳤거든요. 많이 망쳤거든요. 예상했던 것보다. 근데 일단 어제 끝났으니까 차분히 진정한 보수의 같이 핵심 중에 하나는 자기 반성이거든요. 자기 성찰. 이런 게 좀 필요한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최고 옆에 저는 끝까지 옆에서 그 고난을 동행해 줘야 되는 거고.
소국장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유 전 최고위원은 사실 엄밀히 얘기해서 정치 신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왜 정준길 당협위원장이 왜 저렇게 같이 감싸고 또는 어떤 정치적인 이득이 있길래 저렇게 끝까지 감싸는 걸까요?
뭐 정준길 위원장으로서는 정치적인 어떤 이득을 찾기가 좀 쉽지는 않죠. 이번에도 뭐 경고를 받았지 않습니까?
네.
윤리위원회에서 유 전 최고를 도우면서 그랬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떤 정치적인 이득을 얻을 것 같지는 않다. 왜 그럼 저렇게 가까이서 돕느냐? 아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준길 위원장 나름대로 생각하는 어떤 이 유 전 최고에 대한 생각, 그런 부분이 결국 지금 자유한국당이 거듭나기 위해서는 이런 인물도 좀 포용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런 측면에서 내가 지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좀 도와주고 싶다.
네.
뭐 이런 정도로 이해가 되는데 사실 지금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홍준표 대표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부적절한 언어 이런 부분 때문에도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 유 전 최고 같은 경우도 이른바 기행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네.
저런 부분들이 하나의 이 당 자체를 좀 이렇게 희화화시키는 그런 부분들이 사실 있는 거죠.
네. 자, 이제 유 전 최고위원과 자유한국당의 인연은 여기서 완전히 끝이 나는 걸까요? 그래도 자신의 친정인 한국당으로 다시 돌아갈 생각은 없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류여해 전 최고위원이 한 라디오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5년 후까지는 복당이 불가능한데 5년 후에 재입당할 생각도 있으십니까?
제가 이 얘기하면 막말이라고 하려고 하죠.
아니요. 무슨 말씀하시려고요?
5년 뒤에 자유한국당이 남아있을까요?
당이 사라질 거라고 보세요?
저는 그 안에서 제가 가장 많은 딜레마를 느꼈던 것이 그겁니다. 혁신을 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혁신이 아니라 기득권을 찾기 위한 그들의 노름이었고, 혁신을 한다고 하는 제가 생각하는 혁신과 너무 다른 모습에서 많은 갈등과 실망을 했었죠.
예. 예.
지금 이렇게 또 공천부터 시작해서 말만 혁신을 한다면 과연 보수들이 그 모습을 인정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전 듭니다.